지금 지수화풍 조화 더불어 생동하는 자연물들이 인간과 합일 상생하게 만드셨음이라고. 이런 은총 혜택으로 우리들 이렇게 자유롭게 자연과 더불어 왕래하고 있음이니 항상 감사의 영을 간직하고 세상의 인정을 나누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나이다. 마고 성모님, 당신이 보여주시는 어머니 마음, 평등의 사랑, 조화와 평화, 천국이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이들의 마음에 함께 있음을 오늘 다시 깨닫게 해 주옵소서.
벌써 반사돼서 저리 가요.
오늘 이 성모의 지리산 영가 북으로 올라가 북녘 동포들의 모든 가슴 속에 찬란히 살아남아서 그 북녘 땅 방방곡곡이 새로운 활기로 넘쳐 이 가을과 겨울을 온기 화평으로 보내고 새로운 봄기운 찬란한 신문명의 시대를 남과 북 함께 환희와 축복의 대지에서 볼 수 있는 새 광명의 시절 아리랑 곡조 사랑을 아름답게 노래하게 하옵소서.
구름 하늘 또 한 번씩 찍으시라고.
오늘 이 나라 민족 역사의 개천이 임금님으로 이어져 오늘에 이른 모든 역사 시절을 지켜보신 우리들 세계적 재난을 이겨낸 위대한 대한님의 육신 위에 영성을 더해 주시어 나라와 지구 전체를 새로운 활력의 세상 천국으로 인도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크나큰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의 평안 기운이 전 지구에 상생교류한 광명의 빛으로 발현된 대문명 변화를 볼 수 있도록 생명사랑으로 심신조화의 생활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이웃의 자랑스러운 예술가가 이 지리산 품에서 당신의 영을 몸에 심고 온 마음을 다하여 당신께서 왕래하시고 경영하시는 이 산의 정기를 주야 일심으로 화폭에 담아내며 살아오는 노춘의 화가를 지켜봐 주시옵소서. 이 아름답고 순일한 정신으로 그려 옮겨온 당신의 연기를 화폭에서 만나게 되는 우리들 기쁨과 축복의 이 시간 모두 마고 성모님께 바치오니 이 화가의 생애가 만인들에게 무진장 사랑받는 영광 우리들 함께 볼 수 있도록 이 기원 들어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들 대한의 아름다운 자연 가을 앞에서 일심정성으로 올리는 이 제물 흠향해 주시옵소서. 2022년 10월 8일 단산 정윤근 엎드려 절합나이다.
예, 총문을 올리신 우리 축문 단산 정윤근 시인님은 현재 사단법인 한국양명회 회장으로 계시면서 매년 행사마다 이렇게 수고해 주십니다. 우리 마고세례 올리신 우리 여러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헌물을 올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헌물은.